네, 안녕하세요. 시인과 주방장의 김을현 시인입니다. 제가 10,000명을 넘어서 새로운 콘텐츠를 고민하다가 시집 읽어주는 옆집 아저씨라고 해서 이렇게 시집을 한 권씩 읽으면서 좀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. 앞으로 좀 진행해 보고자 합니다. 먼저 가장 최근에 나온 작년 제가 만든 느낌과 물음사이 중에서 한 편을 읽어보고 제 소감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그냥 무작위로 돌렸더니 이런 시가 나왔네요. 칡덩굴이 담쟁이에게. 담쟁이 시는 참 많은 사랑을 받았죠. 여러 담쟁이 시가 있는데 아마 저도 그 느낌에서 이 모티브가 시작됐을 것 같아요. 혼자서 시작하지만 여럿이 손을 잡아야 그 담을 넘어갈 수 있다는, 그리고 그 아프리카 속담처럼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여럿이 가야 멀리 간다, 이런 느낌에서 이 시가 시작됐습니다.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칡덩굴이 담쟁이에게. 담쟁이들아 보아라. 나는 칡덩굴이다. 동아줄이다. 내 장단지에는 겨울로도 얼리지 못할 힘이 있다. 겨우 담 하나 오르면서 붉어지는 잡것들. 나는 한겨울에도 온 산을 덮으며 하늘로 간다. 예, 칡덩굴 이야기입니다. 담쟁이들아 보아라. 평생토록 기대왔던 담벼락, 만수산 드렁칙. 100번 고쳐 죽어도 되돌릴 수 없는 일. 또 한여름이 지나간다. 고난의 역사를 좀 서술했습니다. 좀 더 높은 세계로 눈에 덮인 설산을 향해 나아가자. 그러니까 이거 제목 그대로예요. 칡덩굴이 담쟁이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해주는 건데, 제 느낌에는 담쟁이가 인간적이고 아름다운 그런 심성이라면 칡덩굴은 조금 더 큰 의미의 그리고 좀 과격하다 그럴까, 좀 거대하다 그럴까, 그런 느낌이죠. 담쟁이하고 칡덩굴은 그 사이즈 자체가 다르니까. 그래서 담쟁이가 담을 넘어간다면 칡덩굴은 히말라야 뭐 어떤 그런 설산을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을 키우는 거죠. 칡덩굴이 묶이고 얽히고 설켜서 진짜 그 히말라야를 넘어간다면 담쟁이들이 옹기종기 설기설기 이게 한 발짝 한 발짝 그 어떻게 보면 히말라야에 비교한다면 아주 낮은 담을 담쟁이가 넘어갈 때 칡덩굴은 좀 뭔가 힘차게 그 막 굵게 엮여갖고 히말라야 그 눈에 덮인 산을 넘어간다, 이런 이미지인데요. 그래서 칡덩굴이 담쟁이에게 좀 더 높은 세계로, 담보다 산이 높으니까 좀 그런 뉘앙스를 좀 풍기고 싶었고요. 좀 더 높은 설산을 향해 나아가자. 약간 교훈적인 <laughs> 시네요. 늘 그래요. 뭔가 아포리즘에도 좀 가깝고 그런 것들이 제 시 속에는 늘 있는 것 같고, 그냥 어떤 사랑이나 어떤 그런 좀 가벼운 주제보다는 저는 좀 무거운 주제가 많은 것 같아요. 실은 한없이 가볍고자 하는데 이 내적인 저의 시심은 항상 무겁게 가라앉더라고요. 이렇게 제가 쓴 느낌과 물음 사이 중에서 칡덩쿨이 담쟁이에게를 읽어봤습니다. 한국 시를 접하시는 외국 친구들에게도 앞으로 정말 좋은 한국에서 생활하고 한국 문화를 사랑한다면 꼭 한 번쯤 접해야 될 한국의 명시를 또 한 편씩 소개해 가겠습니다. 일단 제 시는 <laughs> 아직 그렇지만 제가 제 작품이기 때문에 맨 먼저 한번 소개를 무작위로 드렸습니다. 가끔 제 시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매일 밤 이런 어떤 시 한 줄을 품고 잠이 든다면 그 꿈속에서 그 시와 같은 세상이 정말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런 기도하는 마음입니다. 오늘은 2017년, 아, 15년, 15년 7월, 오늘이 17일 토요일 밤입니다. 지금 딱 자정이 넘었네요. 빨리 구두 신고 사라져야 되겠어요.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 Good night.